네, 먼저 깝니다.
알았어.
killstreak이 없네, 나.
사.
이거 원 다 줄기 전에 그냥 해버릴 거예요?
바로 해버려, 바로.
1분 기다려야 돼. 돈 벌어줄 사람.
나 줄게.
네.
카피 현금 투하.
어디?
정찰기 한 번 더 써보고.
그래, 그러면 세 번 쓰고 움직이자. 세 번 쓰고.
아, 예. 저 두 번 썼어요.
나 또 한 번 살게.
확산탄.
세 번 됐어.
현 위치에 공중지원 요청한다.
저 확산탄.
근데 아까 지금 막 궤도 막 끝났는데 굳이 세 번
아니, 가기 전에 또 확인하고. 여기 이 집 갈까?
이동 중.
궤도 끝난 지 30초도 안 되는데.
까먹었어.
여기 차량이다.
<laughs>
뭐 어때? 돈 많은데. 근데 위에 가면 상점 못 쓰잖아.
너네 필요한 거 없어?
군수품 두 개지.
군수품 2개.
오케이.
저 또 군수품 있어요.
어? 저도 군수품.
나도 군수품.
네 개를 오케이.
아닌데.
야, 야, 4개?
나도 군수품.
<laughs> 야, 그러면 내가 갑바로 바꿔올까?
개인용 군수품 개꿀.
아, 이거 환불 안 돼요?
그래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가요.
어? 갑바로.
어차피 다 갑바 8개씩 꽉 찼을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몰라, 이거. 여기서 갑바 싸움 하다 보면.
여기.
아니요, 우리 차라리 이런 데로 산 끝으로 잡는 게 나을지도 몰라요.
아, 그래.
그래, 네, 들어오면서 싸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예 초록핀이나 보라핀 그 둘 중에 하나 골라.
어, 안정적으로 하려면
코카콜라.
아, 보라핀이 낫겠다.
초록핑.
초록핀은 아무도 안 하잖아.
네, 아무도 안 올 건데 안정적으로 하려면 초록핑, 재밌게 하려면 보라핑.
어. 아, 야, 그거 고민이 된다.
적을 발견했다.
그래. 보라핀 질겜으로 가자.
뭐야, 위에 폭발 뭐야?
아무도 없었어.
그거 같은데요?
똑같은데?
굴라그?
원 줄어가지고 터진 거야, 원 줄어서. 아닌데?
잊어버려.
왜 터진 거지?
굴라그 안에서 뭐 던진 거 아니에요?
아,
느낌이 그런 느낌.
루시아 어디 쏘니?
저기 보라핑 쪽이요.
적을 발견했다.
좀 더 들어갑시다. 여기까지 갑시다. 보라핑까지.
끝에부터.
이동한다.
앞에 있다.
자, 야, 그러면 어머, 엄폐. 우리 멀어, 우리 멀어.
다운.
전공 쓸까?
왼쪽, 왼쪽, 왼쪽. 뒤, 뒤, 뒤.
폭격 요청한다. 위치 확인.
다운. 저 갑박 채워야 돼요. 갑박 채워야 돼요.
하나 다운.
위치. 초록핀?
트로피. 네.
초록핀.
이동한다.
몰라, 안 보여, 이제.
이건 취소. 기절 수류탄.
아, 파란 핀.
기절 수류탄.
기절 안 먹음.
멀어요. 100m.
멀리 있어요, 멀리 있어요.
아, 멀어. 갑바 바로바로 쳐.
네, 깜짝 놀랐네.
적인가?
이동한다.
아, 가까웠다, 이거.
파란 핑도 하나 있어요.
좀 가까운데?
있어요.
전면.
와우, 무서웠다.
갑바 먹어. 나 애들 거 갑바 가져올게.
뒤에 공격핑 애들 올라와요.
어, 붙어, 붙어.
멀어요, 아직.
미리 막아야 돼, 미리. 어, 다 올라왔는데 벌써?
카피.
아, 뒤쪽에도 있는데.
야, 지형이 우리가 좀 불리하지 않냐?
아직.
장갑판이다.
어, 저쪽에 한 팀 더 있다. 이쪽에서 소리 났어, 초록핀 쪽에서.
이동한다.
블라가 아직 안 줄었나?
루시아, 초록핀도 봐야 돼, 초록핀.
네.
블라가
밑에는 내가 잠글게.
오케이.
밑에 근데 애들이 많아요.
만호?
엄청.
좀 멀긴 한데.
찾아봐야지. 차 어디 갔어?
차 두 대 있었는데?
이동한다.
어?
나이스.
루시아 스나 이렇게 쏘는 거야.
예.
왜 죽어요?
어, 어디서 스나 쏜다.
이게 있어요, 집에?
아직 집 있다. 초록핀 집.
이쪽으로. 신경 쓰지 마.
킬스트리 뭐 있어?
저 없어요.
저 정찰이요.
저 전공.
어, 보드카 전공 있구나. 아껴.
오우야.
네.
왜 이쪽으로 오죠?
응? 뭐가 온다고?
방금 전공 우리 제 쪽이었어요.
어, 너한테 쏜 거 아니야? <coughs>
알림가 떴거든요? 모르겠다, 씨.
초록핀 지워줘요. 고마워요.
이쪽으로. 이건 취소.
살렸어? 이 와중에?
아, 원위치.
아, 쟤네 거네.
이동한다. 잊어버려.
어떻게 하려나.
어디야?
전공 쓰고 붙어야 되나?
지금 차 저기 3명 있거든요?
차, 내가 가볼게.
저 그 왼쪽에 그 안에 뚝 들어가 있는 데 있잖아요. 거기 지금 3명 있을 거예요. 차 왼쪽에 차 탔다. 나이스.
중이잖아.
우리 이제 집 봐야 돼.
쟤네가 한국 애들인가요?
이쪽으로.
집에 보고 있어.
어, 맞아.
어우, 시끄러.
안전 지역으로 가야 한다.
그냥 전공 쓰고 밀고 들어갈까요? 어.
루시아, 어떡할까? 우리 원 줄어. 전공 쓰고 저 집 붙어야 돼.
아, 예.
아,
보드카 전공.
우리 아래.
왼쪽, 왼쪽.
하나로 하나 줄이면 좋은데.
아, 좆됐네.
안 좋은데? 빨리 해야 되는데.
집에 전공 써, 일단.
집에 쓸게요.
아이고.
적이 공격한다.
와, 개꿀잼. 레이저빔.
갑바는?
오케이.
됐어. 복귀한다.
다운.
들어와, 들어와.
잡아갈게요, 잡아갈게요.
내가 살릴게.
괜찮아.
아하.
전공, 전공, 전공.
아이고.
피해, 피해. 탑박스 깠어. 아, 갑바 깠어, 여기. 그거 까줘.
안전 지역으로 가야 한다.
군수품 하나 까줘. 루시가 까줘.
네.
루시가 깠어, 루시가.
공격핑.
아이,
아, 왼쪽. 아.
가보세요.
네. Yes.
하나.
건물 뒤쪽인 것 같다.
안전 지역으로 가야 한다.
안으로 들어갔다.
잡았다.
어디 갔어?
예.
야.
잡았다.
GG.
아!
이게 이기네.
야, 이번 발키를 많이 했다.
Nice shot.
야.
아, 확실히 스킨이 어그로 많이 끌리네요.
<laughs>